화가 헨리 마티스는 평생 색과 선을 통해 세상의 균형과 평온을 전하려 했습니다. 천구백팔 년 그는 에세이 화가의 노트에서 이렇게 썼습니다. 내가 꿈꾸는 예술은 균형, 순수, 고요의 예술입니다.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해주는 예술이며 육체적 피로를 풀어주는 편안한 안락의자 같은 예술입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마티스는 복부암 진단을 받고 큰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. 수술 후 그는 더 이상 붓을 들 수 없었고 오랫동안 병상에 머물러야 했죠. 익숙한 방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없었지만 마티스는 새로운 방식으로 예술을 계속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는 붓 대신 가위를 들고 색종이를 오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는 이 작업을 가위로 그리는 그림이라고 불렀습니다. 마티스의 색 조각들은 컷아웃이라 불리는 새로운 예술 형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익숙한 모든 게 멈췄던 순간 그는 새로운 문을 열었던 것이었죠. 마음으로 그림을 그린 마티스의 작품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휴식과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의 마음에 피어난 마티스의 작품은 무엇인가요?